어느덧 설레는 연말입니다. 연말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시나요? 반짝이는 트리? 선물꾸러미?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하는 홈파티? 쩝쩝 박사들에게 연말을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맛있는 음식이죠. 연말 시즌, 외식은 물론이고 급식까지 점령한 오늘의 주인공. 화려한 비주얼에 풍부한 맛, 쫄깃한 식감까지. 특식 중에 특식, 바로 랍스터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특별히 구내식당, 학교급식 대표 특식 메뉴인 랍스터 테일 치즈버터구이와 함께 해볼 건데요. 이 레시피 연말 홈파티에도 안성맞춤이니 메모하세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까요? 먼저 캐나다에서 신선하게 공수한 씨제이 프레시웨이 랍스터 테일을 흐르는 물에 이십오 분간 해동합니다. 사실 랍스터의 제철은 금어기가 풀리는 여름과 가을, 겨울 두 번인데요. 그 중에서도 겨울 랍스터가 더 맛있는 이유? 봄 산란기를 대비해 암컷이 살을 찌우는 계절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랍스터는 살이 꽉 차 있어서 정말 맛있다고 느껴질 수밖에 없죠. 이야, 랍스터 수율 보세요. 탱글탱글한 게 정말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씨제이 프레시웨이의 랍스터는 한국 본사와 미국 사무소가 함께 소싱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미국 사무소 엠디가 랍스터의 대표 산지인 캐나다에 직접 방문해 경쟁력 있는 업체를 찾고 공장에서 상품 품질까지 눈으로 확인한다고 하니 믿고 먹을 수 있겠죠. 이제 랍스터의 등 쪽 껍질을 가위로 자르고 몸통 쪽 살을 껍질 위로 빼내줍니다. 그리고 녹인 버터에 다진 마늘, 설탕, 마요네즈를 기호에 맞게 섞은 버터 갈릭 소스를 바르고 모짜렐라 치즈까지 듬뿍 올려주세요. 백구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 넣고 십 분 내외로 구워주면 끝! 후 이제 랍스터가 오븐에서 노릇노릇 익어가는 동안 씨제이 프레시웨이의 이야기를 좀 더 해볼까요? 지난 삼 년 동안 씨제이 프레시웨이가 유통한 랍스터의 매출은 연평균 이십삼 퍼센트 성장할 정도로 연말을 대표하는 식자재로 꼽힙니다. 랍스터 외에도 차별화된 급식을 제공할 수 있도록 가격 경쟁력과 품질 경쟁력을 갖춘 다양한 상품을 유통하고 있는데요. 단짠단짠 바베큐 립, 훈제향 가득한 통다리 바베큐 치킨, 그리고 달콤하고 로맨틱한 마카롱과 케이크 같은 디저트류로 구내식당, 학교 급식의 연말을 책임지고 있다는 사실. 자, 드디어 랍스터 테일 버터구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노릇하게 구운 랍스터 테일 버터구이, 정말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여기에 파스타, 홍립, 샐러드, 음료까지 곁들이면 연말 홈파티에 어울리는 풍성한 한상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랍스터 테일 버터구이와 함께 따뜻하고 풍성한 연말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도 씨제이 프레시웨이는 고객들의 행복한 식사 시간을 위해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두의 맛있는 생활을 응원하는 상암동 쩝쩝 박사는 여기서 안녕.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